공일삼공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은 STX이고요. 평단가가 만 천 원에 비중은 오십 퍼센트, 어, 현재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라는 또 이렇게 문자를, 고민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어, 일단 매수가도 굉장히 좀 높으시고 비중도 크십니다. STX가 사월 말에 만 이천삼백육십 원까지 고점을 찍고 어, 이 당시에 상승세가 많이 나왔다가 오월부터 유월까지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고요. 오늘 종가가 칠천육백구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이 당시 사월 달에 이제 니켈 관련 이슈가 이렇게 주가를 좀 강하게 끌어올렸던 것으로 보이는데요. 전문가님, 이분 또 이제 대응 전략 세우시기 좀 까다로우실 것 같아요. 어떻게 볼까요?
아, 네. 지금 상당히 좀 고민이 되는 구간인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래도 이 기업이 사업을 굉장히 여러 가지 하고 있거든요. 앞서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는 그 인도네시아 쪽에 그 니켈 광사업을 이제 진출한다라는 이제 소식이 있기도 했, 했지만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, 원자재 수출입, 기계, 엔진, 해운, 물류 이런 사 대 사업을 중심으로 하는 무역 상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원래는 STX 하면은 해운 물류 쪽에 기자재 쪽으로 조금 더 사업이 부각이 됐었거든요.
네.
근데 최근에 이렇게 이차 전지 사업이 각광을 받다 보니까 니켈 광 사업에 이제 진출한 소식으로 인해서 약간 그 사업에 대한 주력 사업이 조금 탈바꿈이 된 그런 이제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음. 네.
어, 사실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 기업이 아직 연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당기순이익이 지금 적자가 좀 연속으로 있는 상황입니다. 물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거의 조 단위로 내고 있는 기업이긴 하지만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내고 있다는 거는 그다지 그 재무 건전도가 좋다고 말, 말할 수는 없거든요. 그런 기업의 비중을 지금 오십 퍼센트나 들어가신 거기 때문에 사실 매매한 거에 대해서는 좀 반성, 예, 자기 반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만 천 원이면은 음, 최근에 들어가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최근에 들어가신 것 같은데 어, 오히려 주가가 떨어질 때 비중 축소를 하셔야 되는데 혹시 그 단가를 낮추시려고 비중을 확대하신 거면은 어, 매매 방법을 좀 바꾸셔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.
일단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지금 데드 크로스가 한번 나와준 상황이고요. 제가 이번 주 그 신대가들의 투자 비법 강의에서 이평선 강의했었는데 데드 크로스가 이제 두 번째 뜨면은 어, 최소 못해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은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다행히 아직까지 두 번째 데드 크로스가 나오진 않았거든요. 그렇다는 거는 현재 구간까지는 일단은 관망하셔도 괜찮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칠천오백 원 구간대 깨지 않는다면 일단은 보유는 하시되 칠천오백 원 이탈한다면 삼분의 일이라도 비중 축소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. 왜냐하면 그 다음 지지대가 육천오백 원인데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의 손실률의 그 괴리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떨어진다고 또 다시 추가 매수할 거예요? 그러면은 비중 더 커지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구간은 좀 원칙적으로 눈물을 머금고라도 한 삼분의 일 정도라도 비중 축소를 좀 하시면서 종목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사실 이런 이슈들이 단발적으로 이제 들어왔다가 또 금방 식어버리는 이슈일 가능성이 높아서 이 이슈로 주가 상승 탄력을 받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어, 불확실성이 굉장히 좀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 종목이 지금 다시 추세를 돌려서 가느냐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 흐름을 좀 더 관찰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매물대 구간이 구천칠백 원 구간이 가장 지금 좀 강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반등 준다고 했을 때 구천오백 원에서 칠백 원 사이 정도에 올라오더라도 비중은 손실을 줄이는 관점에서 역시나 비중 축소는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.
음.
어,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못 하시는 게 그 손절매세요. 손절매도 사실 기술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근데 비중이 클 때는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게 어, 홀딩 내지는 이렇게 비중을 축소하면서 손실을 확정짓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라도 하셔서 최대한 리스크를 지금 줄이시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두 구간대에 좀 유념하시면서 종목 대응 해보시라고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STX 같은 경우에는 비중 축소 중심으로도 전략도 상세하게 안내해드렸으니까요. 참고해보시면 좋겠고요.